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한번
브롤스타즈.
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친선전을 보시면 제가 만든 맵입니다. 아직 만들다 마, 말았는데 복잡한 맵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완성한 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완성한 맵이 있거든요.
어, 구멍의 길.
다이너, 다이너 구멍의 길 맵인데 여기가 다이너 땅굴 파기 딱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다이너로 땅굴을 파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또 땅굴을 팔 수 있는 brawler가 브록이 있어요.
어디 갔냐?
브록도 있고 뭐 다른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일단 다이너로 땅굴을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궁을 채우고 땅굴을 파서 들어가야 돼요.
이 대 이라 가보겠습니다.
과연 땅굴을 파서 들어갈 수 있을지.
일단 저거 파랑별은 못 참아요. 커플.
못 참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콜레트하고 에드거 커플인데 커플 바지 입고 있어요.
네. 궁 채웠어요. 일단 땅굴 파세요. 일단 땅굴 파세요. 일단 땅굴 파세요. 콜레트 잡지 말고. 들어가세요!
아, 아쉽습니다.
아! 이제 저거를 잡고 들어가야 이길 수가 있거든요.
아,
아.
하필이면 콜레트 에드거.
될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리 가.
콜레트 궁 피했고요. 아.
원래 작전은 별을 이용해서 이렇게 콜레트처럼 벽을 뚫을 수 없는 애들처럼 이러 별을 이기고 이렇게 들어가는 작전인데 실패했네요.
네.
그럼 한번 다이노 이 단 점프 연습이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 아,
어떻게 나가지?
어? 어? 나 다시 돌아갈래.
다시 돌아갈래.
몰라, 그냥 여기에서 연습해.
어떻게 나가?
어떡하죠? 갇혔습니다.
다이너는 분명 다이너 점프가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에이아이가
칼포코 이러면 제가 이겼죠.
하하.
칼만 조심하면 돼요.
맞아요. 포코는 조심할 게 못돼요. 궁 채웠죠? 파란별 먹고 땅굴 파세요. 땅굴 파세요. 땅굴 파세요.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작전 완료. 생각보다 빨리 성공을 했네요. 참고로 제가 일가젯을 가져온 이유는요. 그 속도가 빨라지잖아요. 처음에 파란별 먹기가 수월합니다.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못 나가나요? 제가 한번 나가볼게요.
어, 나갔어요.
어, 나가졌어요. 나가졌어요. 이 단 점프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온다. 들어가야 돼요. 빨리 들어가야 돼요.
견제 잘해주면서
굴을 여기까지만 파세요.
불을 여기.
빠져나오기 쉽게 하기 위해서 들어갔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이제 포코 괴롭히면 됩니다. 때려주세요. 포코 무빙 잘 치는데요.
아, 다이너 헷갈리게 하기 포코 뭔데요?
그래도 역시 때리다 보면 맞기 마련이에요. 에이아이의 무빙이란 참으로 하하하. 땅굴을 뚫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응?
에?
아니 이게 무슨
일부러 졌습니다.
<laughs> 칼이 못 죽일 줄 알았는데.
답답해서, 여러분들이 답답해서 죄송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서지!
망했는데요? 서지 순간이동 있을 텐데 망했다. 과연 근데 서지가 순간이동을 쓸 줄 알까요? 저 서지가? 한 마, 한 명만 잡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한 명 잡고 들어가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어, 잡았어요. 근데
근데 별이 밀리고 있어요. 일단 땅굴 먼저 뚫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냥 궁 써! 빠즈!
나이스.
들어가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모든 작전은 완료. 이런 방법이 있었군요. 자, 삼 대 일도 이기기 성공. 서지의 순간이동만 조심하면 될 텐데 서지가 가까이 다가오면은 한번 가젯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태거든요, 에이아이가.
저쪽을 한번 뚫어볼까요? 어?
이쪽으로 나가세요. 이쪽은 두 칸이잖아요.
아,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나가면 안 되네요. 곧 서지도 올 텐데. 아니, 서지가 순간이동을 할까요?
어!
안 하네요. 서지가 순간이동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들어가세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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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네!
여기 좀만 뚫어봐요.
아닙니다. 이건 하이라이트. 일단 가젯 한번 써줍니다. 지금 따생.
<laughs> 에이아이가 바보 같은 모습.
삼 대 일도 이렇게 이겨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승리를 챙겨주시면 스트레스, 스트레스 풀리기 완료.
자꾸 집니다. 어, 상대방도 다이너네요.
설마 다이너가 땅굴을 파고 들어오진 않겠지?
팸 너무 아파요.
일단 땅굴을 뚫어놓으세요.
이번에 한번 여기쯤.
아, 이거 약간 이상한데. 궁 쓰세요!
아, 아까워요. 궁은 여기 이 차 검진. 아,
음, <laughs> 뭐 하십니까?
나가기 하겠습니다.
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그럼 이번 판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랜, 어? 랜덤 큐가 안 좋네요. 발리 때문에.
아, 뭔가 이상한데? 아, 엠즈 때문에 너무 안 좋은데요? 어, 엠즈가 궁을 못 채우게 해요.
일단 땅굴을 뚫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무적 풀리면 엠지가 와요. 무자비하게 공격을 쏟아 부어요. 요즘 에이아이가 너무 똑똑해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 망한 것 같은데요?
그럼 나가야죠. 자, 제가 한번 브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가보죠. 브록으로 땅굴 파기 작전.
일단 이건 궁, 일단 이거는 로켓 사 호기가 좋아요.
네.
궁을 모으기 위해 한 발이라도 더 쓰는 게 중요합니다.
네, 맞아요.
아, 상대방 불이 조금 아닌데.
지금 가젯을 한번 쓰세요.
아니에요.
일단 땅굴. 아! 이번 판 망했어요. 땅굴을 못 뚫어요.
아니에요. 상대방 지점에 또 있어요.
거기까지 갈 수 있는 게 문제예요.
갈 수 있어요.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운빨이 너무 계속 안 좋네요.
자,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판을 한번 막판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운이 좋아요. 방송 분량이 십, 십일 분이 넘었거든요.
한 명을 죽여야지 되는데
아직 괜히 썼다. 자, 다시.
일단 땅굴을 뚫어 놓으세요.
땅굴은 브록은 궁극기가 커다라니 조심하게 뚫. 아, 예.
제가 이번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땅굴에 들어가세요. 뭐라도 못하면.
아니에요. 아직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저 브록이 제 땅굴을 부술 뻔했어요.
음.
안 되겠다. 땅굴에 들어가야 되겠다. 로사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적, 적들이 오면은 궁으로 한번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네요. 뭐 안 되는, 어?
어?
이게 맞네? 이게 어떻게 맞는 거죠?
뭐지?
방금 왜 맞았는 거예요?
예?
<laughs> 이거 뭐야? 대체 이거 무슨 일이에요?
다시 한번 쏘세요.
이게 무슨 일이지?
쿵쿵쿵.
이 각도다. 이거 무슨 마법이 있네. 근데 이기지를 못하는 뭐 이런 게 다 있지?
예?
이거는 그냥 버그인데요? 오!
예?
이겼어요!
이겼어요. 에?
<laughs> 이거 이겼는데요?
에? 에?
갑자기 이게 무슨...
<laughs> 이게 무슨 일이지?
어, 그러면 어, 어, 여기까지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끝! 안녕히 계세요.